앞으로 저녁 시간대나 주말에 문을 여는 은행들이 늘어날 전망입니다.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이런 내용 등을 담은 금융소비자 보호 종합방안을 발표했습니다. 금융당국은 은행에 가기 전 미리 스마트폰으로 모바일 번호표를 뽑을 수 있는 점포도 늘릴 계획입니다. 또한 소비자가 제대로 이해하기 어려운 문장이나 용어를 쉽게 바꾸고 그림이나 표, 질의응답 방식을 적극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할, 추진할 계획입니다.
네. 아, 주말에 문 여는 은행 소식 정말 반갑네요.
그렇습니다.
왜냐하면은 저도 사실 점심시간을 놓치면은 직장인들은 사실 은행 업무 보기가 좀 힘들거든요. 왜냐면 네 시에 끝나잖아요.
그렇죠.
네. 그런데 참 반가운 소식이네요. 음.
저도 월급 통장 새로 개설하려고 시간을 봤는데 특히나 저희는 이제 방송을 하다 보니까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.
네. 네.
점심시간에 가기도 애매하고 갈 수도 없고 애초에 갔다 왔더니 <laughs> 줄도 너무 긴데다가 업무도 해야 돼서 갈 수가 없고 저녁에 가야 되는데 저녁엔 문을 닫고 주말에도 요즘엔 물론 전자 이제 시스템이 많이 발달해 있다고는 하지만 주말에 서류 뽑아야 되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.
네. 네. 그쵸. 또 가서 할 수- 해야 되는 업무가 있잖아요.
네, 가서 해야 되는 업무도 이제 따로 있고요.
<clears throat> 이게 무슨 소리죠?
<laughs> 네, 아, 괜찮으신가요?
<laughs> 네. 아, 너무 반가워서 너무.
아, 네, 주말에 이제 해야 되는 것도 있고 이거 약간 제가 옛날에 봤는데 이런 식으로 시작하는 광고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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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네, 그 이렇게 목을 좀 이렇게 뚫어주는 그런 광고들이 있는데 지금 선배님께서 목이 실제 이렇게 된 게 아니고요.
네. 네. 어.
광고 협찬을 위해서 연기를 하신 거니까 저희 광고주 여러분들 많은 이제 협찬 좀 부탁드리고요.
아, 네.
네, 사실 이런 것뿐만 아니라 지금 더 많은 시스템들이 있는데 제가 다 담지를 못했어요. 조금만 더 설명을 드리자면요. 어, 만화로 금융상품을 설명을 한다고 합니다. 사실 기존에 딱 이렇게 보면은 정말 읽기도 싫게 돼 있는데 와, 이거 무슨 말이지?
네.
이런, 이런 게 있어요.
네. 음, 맞아요, 맞아요.
그리고 전화로도 딱 하면은 맨날 업계 최저, 업계 최고, 무조건 보장 이런 게 있는데 다 과장 광고잖아요, 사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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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
이런 것도 이제 사용을 금지한다고 하니까 조금 더 소비자들 친화적으로 시스템이 바뀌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
네.